막 배드 엔딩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여기가 등대예요? 어... 딱 봐도 이거 뭔가 구멍이 많이 나 있네. 미로일 것 같은 그런 느낌? 가자 얘들아. 뭔가 슬로우 모션이 되는 게 불안하다. 이거 뭐지? 리버 이 와일즈를 기리며. 리버 와일즈라. 흠. 아까 와일즈라고 그랬죠? 존 씨의 부인 이름이니? 글쎄요. 얼른요, 저기가 등대예요. 가자, 등대 올라가. 달로 간다는 조니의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서 박사들이 왔는데, 젠장 엘리베이터는 없나? 애들 앞에서 <laughs> 젠장이라니. 여기도 있네? 종이로 접은 이 토끼. 여기에요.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뭐 색종이로 접은 토끼. 어라? 저번 주에 왔을 땐 저런 거 없었잖아. 어 맞아. 조니가 쓰러기 전에 한 번에 왔다 갔나봐. 두 색이네. 음. 그런데 여기가 무섭다고 느끼는 건 정말 나뿐이니 얘들아? 그런가 봐요. 네. 이 무슨 누가 전화를 거는데? 윽, 혹시나가 역시나. 예예, 지금 갑니다. 어쩌고 저쩌고 이러쿵 저러쿵. 그래, 이만 돌아가자. 이건 종이토끼를 입수했다. 그냥 가는 거야? 뭐야. 빨리 오라나 봐. 어. 뭐 알아본 건 별로 없네. 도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야? 돋보기로 개미를 태워 죽이고 있었어. 밤인데? 그렇군. 그럼 그게 아니라 낮잠을 즐기고 있었어. 하나님, 똑똑한 또라이로 사는 것은 얼마나 힘든지요. 뒤쪽으로 사는 건 네가 모범이지만. 의자에 헬멧 있어. 바로 써. 시작하자. 어? 헬멧? 헬멧을 쓰라고. 의자가 어딨어? 어? 조금해서 잘 안 보인다. 의자가 없는디? 헬멧 의자 위에 있어. 빨리빨리. 어디야 의자가? 헬멧 위에. 헬멧 위에, 의자 위에. 어딨어? 의자가 어딨어? 아, 이건가? 여기 초록색으로 나오는데? 아, 뭐 헬멧이 안 보이는데? 가자. 시작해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. 좋아, 시작하자. 헬멧 썼어요. 뭐야, 셋이 같이 썼네 헬멧을. 뭐 하는 걸까?
우리가 바꿀 수 있는 기억은 여기가 마지막이야. 기억을 바꾸는 거구나. 조니 말고는 아무에게도 안 들리게 설정해. 됐어. 만나러 가자고. 기억을 조작해주는 건가? 마우스를 화면 위쪽으로 올리면 여러분이 지금 있는 기억이 언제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 말고 키보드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조니, 이게 조니인가? 어렸을 때, 늙었을 땐가 본데. 가자, 조니를 만나러. 조니 어디 갔어 근데? 찾으러 가야 돼. 조니야? 잠깐만! 저장 좀 하고. 어? 조니 저기 아직도 저거 이게 뜨네 저게. 조니야? 조니, 아 조니 할아버지니까 어디 있는 거야? 집안에 있을 것 같은데? 조니씨? 이거 내가 다, 우리가 다 찾아야 돼. 아, 등대 있지 않을까? 어, 등대 있을 것 같아. 아니야, 집부터 뒤지고 가자. 만약에 등대 없으면 어떡해. 뒤질 수 있는데 다 뒤져. 조니씨? 없고. 방 안에 들어가 보고. 아, 이거 화살표가 없으면 안 들어가지는구나. 없고. 어, 여기도 다 화살표가 없네. 그럼 등대인가 보네. 등대로 고. 내가 아는 곳은 등대밖에 없으니까. 조니씨, 여기도 막혀있네. 근데 여기도 못 가게 해놨어. 기억의 그런 무슨 한계 설정 같은 건가 봐. 어. 그래서 우리가 나쁜 기억을 뭐 지워주고 막 그런 애들인가? 시간 뭐 여행 뭐 이런 거 보니까 일단은 뭐 한번 보고. 오케이, 여기 있나? 뭐야? 저 사람 간병인 아님? 조니? 조니랑 간병인이네? 놀랐지만 기쁘기도 하군요. 이 주변에 찾아오는 사람은 거의 없어서요. 존, 존, 조니. 전 에바 로잘린 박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 동료인 폰 메터호른 박사입니다. 로렌조 폰 메터호른 박사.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닐 와츠 박사입니다. 이 녀석이 일하고 있는데 이 농담하면 어떻게 형이 헷갈리잖아. 지그문트 인생 형성 사무소란 이름 들어보셨습니까? 오, 그 사무소에서 오셨습니까? 지그문트 뭐? 인생 뭐요? 거참 우연이군요. 마침 사무소에 의뢰할까 하고 있었거든요. 릴리, 차를 좀 내오게나.
릴리? 정확히는 이미 의뢰를 하셨습니다. 아, 뭐야. 제삼자는 안 움직이는 건가? 미래에서 의뢰를 수행하러 온 거라고 할 수 있겠죠. 조심하십시오. 혹시 절벽에서 미끄러지다 하면 이 기억을 다시 재생해야만 하거든요. 님은 죽어도 상관없음. 이봐, 닐. 정중하게 대하라고. 어이, 이건 그냥 프로그램이라고. 알아. 하지만 이 최후의 기억으로는 갈 수 없어. 이 기억의 도움을 받아야만 한다고. 최악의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냥 다시 하면 되잖아. 시간 낭비가 그렇게 좋아? 박사님들은 그럼 절 달로 보내주시기 위해 오셨겠군요. 아닙니까? 맞습니다, 존씨. 제가 꽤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군요. 전부 다는 아닌 것 같지만요, 대강은. 달 가고 싶으면 그 러시아 그거 하는 거에서 지원하면 되는데 돈 내면 할 수 있다더만. 돈도 많구만. <laughs> 뭐 시간여행을 해? 그렇군요. 하실 수 있는 겁니까? 절 달로 데려가 주시는 겁니까? 저희는 갈 수 없죠. 하지만 존씨는 갈 수 있을 겁니다. 왜 달에 가고 싶어 하시는 거죠? 잘 모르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말해주세요. 존씨가 달에 가려면 왜 때문인지 꼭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. 명성을 원하셨나요? 아니면 돈? 그런 꿈을 꾸게 된 계기가 있겠죠. 죄송합니다. 하지만 정말로 모르겠어요. 뭐야, 달로 가는 이유도 모르면서 가달라고 하는 거야? 그죠. 가고 싶어요. 뒤가 쑤실 정도로 아픈 일이 될 거라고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. 얘는 왜 자꾸 뒤가 쑤시대? 사람 오해하게. 그렇지만 존씨, 이대로는 존씨는 달로 가는 기억이 아니라 이 기억을 가지게 됩니다. 존씨의 어릴 적 기억을 수정해야 되는데 한 번에 뛰어넘기에는 너무나도 멀어요. 그래서 존씨의 기억을 조금씩 되짚어가면서 기억을 고쳐나갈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존씨의 미래가 바뀌어가는 겁니다. 아, 과거를 존씨의 어릴 적 기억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기점을 세우고 나면 지금으로 돌아올 겁니다. 어릴 적 존씨에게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게 지금이니깐요.
우주 비행사가 아니면 커다란 대포에라도. 그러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말고 다른 걸 말씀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달에 갈 수만 있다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도와드리지요. 감사합니다. 얘네 굉장히 사무적이다. 못됐어. 자, 기억의 시간 속을 뛰어넘으려면 당신에게 아주 중요한 어떤 물건이 필요합니다. 당신의 기억을 되살릴 만한 중요한 물건이 있으신가요? 돈데크만이 필요해. <laughs> 그거면 될 겁니다. 저 뭔데 저거? 아, 종이 인형 그거구나. 자, 시작해볼까? 레이디 퍼스트. <laughs> 쟤도 밉상, 밉상이다. 정보, 달을 입수했다. 우선 이 기념물을 등록해야겠지. 기념물을 등록합니까? 뭐야 이거 등록은? 아, 프로그램에 넣는 거요? 이거 뭐지? 구체를 클릭해서 그림 조각을 뒤집어 기념물을 완성하세요. 뭔 소리야 이게? 구체를 클릭해서 그림 조각을 뒤집으라는 게 뭔 소리지? 어? 뭐야 이게? 아, 색깔별로 맞추는 거야? 아, 뭐야, 퍼즐인가? 아, 퍼즐이네. 된 거야? 뭐야? 입수한 기념물을 이용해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뭐, 맞, 맞은 건가? 어떻게 거슬러 올라가? 기념물 이용합니까? 잠시만요. 제 사, 사생활 보호는 됩니까? 저희가 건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일절 건드리지 않습니다. 일단 제삼자 동의서에 체크하시죠. 하지만 보통은 힘든 편이죠. 다 체크한 거 아니야? 계약서 안 썼어? 단순히 삼자 동의에 보험 가는 거지, 어? 그러면 이제 그 전기억으로 간 건가? 마우스로 볼 수 있다 그랬는데. 아, 아주 약간 이리 왔구나. 점점 뒤로 가네? 어, 이렇게 해서 어렸을 때까지 가야 되는겨? 아, 할아버지가 이 노래, 아, 이 노래 치네. 이거 브금 좋다. 오프닝 노래죠? 가시성 모드, 개입, 개입성 모드를 꺼. 보이면 일이 복잡해지니까. 걸음걸음 됐지? 아차, 이거 물어보는 걸 깜빡했네. 토끼. 무지하게 겁나는구만. 조니가 사이코패스였는지 먼저 확인해봐야 했었는데. 토끼가 이렇게 많아? 뭐, 내 목소리가 들렸나? 그, 그럴 리가 없어. 그냥 기억의 일부일 거야.
뭐야 이거 작곡하는 건가? 그럼 난 여기에 버티고 있을게. 어찌되었건 그만 기저리 짓거리고 기점이 될 기념물이나 찾으라고. 다섯 개의 메모리 링크를 활성화하려면 물체를 찾아 상호작용을 하십시오. 다섯 개 찾아야 되는 건가 봐. 어, 여기 하나. 색종이로 접은 토끼. 너만 특별한 애니? 네 형제들은 표백제로 목욕한 것처럼 하얀데 너만 색이 남아있네? 뭐지? 넌 네가 오싹하다고 생각해? 그렇겠지. 나도 그래. 찾았구요. <laughs> 뭐야 이게. 우산. 우산 뭐야 이게? 기억의 파편이 필요합니다. 다섯 개가 필요하군요. 자, 잠깐만 밑에서 더 찾아봐야지. 네 개 더 찾으면 되네요. 색깔별로 찾는 건가? 이쪽은 뭐 찾는 게 없네. 저기 위에 오리, 오리 너구리. 오리, 오리. 안 되고요. 올라갑시다. 어? 뭐 여기도 있잖아, 조니가. 조니? 뭐야, 왜 여기도 있어? 아, 기억이 계속 이렇게 바뀌는 건가 봐. 낡고 누더진 배낭. 이건 뭐야? 주라기 시대 그 물건인가? 이제부터 알아봐야지. 이건 뭐야? 막 통과되네. 살아있는 야생화. 먹었귀염. 하지마. 기억 속의 모든 장면에서 우리의 존재를 설명해야 된다면 난 미쳐버릴지도 몰라. 그렇게 마음에 드는 말을 하지 말라고. 이게 단데? 중간에 아무거나 클릭해야 되나 보다. 이건가? 올리브 피클이 든 병. 푸, 난 이걸 증오해. 증오? 그냥 올리브 피클이잖아. 그래, 그거 말이야. 먹었구염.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? 이건 아닌가? 두 개. 주황색하고 빨간색이거든? 어디에 있을까? 일단 이거 한번 써보자. 꽃. 시계는 움직이고 있지만 소리가 안 난다. 정보, 시계를 입수했다. 뭐야, 시계였어? 자, 그럼 주황색 하나만 찾으면 되네. 주황색은 일 층에 있을 것 같은데. 주황색스러운 게 뭘까요? 일 층에 이거 말고는 다른 게 없는데 나갈 수 있나? 일단 이거 한번 쓰고. 창문 아니면 없어. 없으면 이 층으로 갈게요. 버퍼 있으신 분들은 제접하세요. 시계.
주황색. 이게 주황색인데. 책. 책도 아니고 침대도 아니고. 뭐지? 아무것도 아닌데. 막 눌러, 막 눌러. 꽃. 어딨어? 내놔. 내놓으라고. 하나 주황색 다 뒤졌는데? 오브젝트랑 오브젝트를 다 건드렸는데 뭘 안 건드렸지? 뭘까? 저기 오리 빼고는 다 건드렸는데? 뭐야? 잠깐 일단 저장 좀 하고. 세 개밖에 없는 거야? 첫 번째 저장하고. 아이템. 뭐지? 마우스? 아, 마우스로 갖다 대면 낫겠다. 차라리. 돌아다닐 필요가 없잖아. 오브젝트는 이렇게 표시가 될 거 아니야, 시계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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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. 다 뒤졌는디? 책자. 뭐지? 퍼즐인가? 일단은 불 들어오는 건 다 클릭했거든? 아까 시계 먹었다 그랬는데 시계를 뭐 어떻게 하는 건가? 뭐야? 퍼즐이야, 뭐야? 뭐지? 한 군데 안 간 거는 세 번째 거라 가운데일 것 같은데. 뭐야? 어디야? 지하에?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아예, 아예 안 들어가죠, 다들. 여기 봐, 이렇게 막혀있어. 들어갈 수 있는 데는 화살표가 돼 있어. 다 뒤지는 수밖에 없어. 뭐지? 오리 너구리 했어.
진짜 없는데? 시계밖에 없어. 시계, 시계에서 하나 나왔죠? 그래서 이제 위층 시계 보면 여기는 움직이는 소리가 안 나고. 뭐 퍼즐은 아닌 것 같은데? 버그인가? 뭘까? 뭐야? 참나. 여기 있었어. 내가 아까 여기서도 찾아봤거든? 먹미? 나 참 어이가 없네. 저 뒤쪽에 있었는데 안 보이는데? 그쵸? 됐다. 이것도 퍼즐이라고. 파도 온건! 음, 지금 이게 뭐뭐뭐 짓이야. 뭐? 됐어. 지금부터 이 일은 내가 도맡아 할게. 내가 다 찾았거든? 기념물을 등록합니까? 등록합시다. 아, 이것도 퍼즐이에요? 어, 이건 뭐야? 왼쪽 아래 모퉁이에 있는 구체는 대각선 방향의 그림 조각을 뒤집습니다. 음, 오케이. 그걸 이용해서 하라는 거구나. 잠깐만. 이렇게 하면은 이런 게 퍼즐이지. 이런 게 바로 정, 정말 진정한 저의 지능을 사용할 수 있는 퍼즐. 이상한 데 숨겨놓지 말라고, 알겠죠? 갑시다. 그럼 이제 더, 좀 더 미래로 가는게요? 어, 아직도 늙은 상태네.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한 번에 어린 걸 찾으라고. 비가 내릴 땐 비를 맞는 것보다 비가 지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난 별로 신경 안 써. 그런데 기억을 많이는 건너뛰지 못한 것 같은데? 많이 건너뛸 수 있는 기념물을 찾아야 해. 아니면 평생 걸려도 안 끝날지도 몰라. 쳇, 경치나 좀 구경하죠. 마츠 박사가 명언 한번 딱 뿌렸는데 싸이월드나 저기 페이스북에 올라갈 만한 거. 아, 이렇게 좀 애가 이렇게 어? 운치가 없냐. 응? 또 찾아! 또 다섯 개 찾는 거요? 아저씨 우산 좀 줘, 우산. 어, 우산 먹었다. <laughs> 자유봐, 의심해야 돼. 모든 거 의심해야 돼. 나 저기 퍼즐 맞추는 건 자신 있는데 찾는 거는 자신이 없다. 뭐 이상한 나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어, 나무 뒤에 있는 거 아니냐고. 스피드는 또 이렇게 비가 와서 이렇게 느려. 여기 여기 이런데 조심해야 돼. 음, 여기는 다 찾았고 순서대로 찾아. 여기 하나, 그 다음 나오는 거에서 또 두 개. 진행을 기억하려면 기억의 파편이 세 개가 더 필요합니다. 여기서 세 개 찾아야 되네. 딱 봐도 없는디. 등대 뒤에 아니지. 그거 씁시다. 마우스. 미리 갖다 대면 되잖아. 여기서부터 섹터 검색 들어갑니다. 못 들어가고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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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없다. 내려가자. <laughs> 편하네, 편해. 하지만 못 내려간다는 교. 없는데? 이쪽인가? 뭐지? 뭐 퍼즐도 어디다 숨겨놨어? 할아범! 하, 이거 돈 벌기 힘들구만. 먹고 살기 힘들어. 할아범 뒤쪽에. 조니 뒤쪽에. 아, 진짜 뒤에 있어. 두 개나 나왔어. 솔직히 말해서 이 동물한테도 살아갈 권리가 있는지는 모르겠어. 너 같은 얼간이를 두 명이나 두기에는 세상이 너무 작을걸? 진짜 뒤에 있네. 갑시다. 문 열렸으니까. 위에서 두 개만 찾으면 되는 건가? 완성됐어. 리버. 리버가 누구야? 이제 나도 당신처럼 매일 그녀를 볼 수 있어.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. 리버? Moon 리버. 난 평생 그 이유를 모를지도 모르겠어. 하지만 당신의 바람은 절대 어기지 않을게. 아냐도 당신한테 고마워할 거야, 꼭. 리버 아냐? 그렇지만 나도 세상을 뜨게 되면 누가 우리를 지켜봐주지? 알 수 없는 대사를. 어? 누구야? 여자네요? 누구시죠? 에바라고 해요. 지나가던 길이에요. 야, 위에 로사린 박사라고 써있는데? 부인 되시는 분이었나요? 그래요. 리버라는 이름이죠. 존 리버. 부인의 이름, 독특한 이름이네요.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도 됐는데 말이죠. 네? 리버는, 그녀는 꼭 그러지 않아도 됐어요. 하지만 그녀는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. 저도 이해하지 못하니깐요. 투명해지면 이제 못 보는 그런 건가 봐. 뭐라는 거야? 무슨 일이 있나 봐, 아내랑. 뭐 이런 평범한 거 아니겠죠? 아내가 저 하늘에 달을 따다 줘 라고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죽어버린 거지. 달을 따주지 못한 존은 언제나 달을 가고 싶어 했다. 따고 싶어 했다. <laughs> 정보, 아냐를 입수했다. 아냐 리버야 이름이?